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머리를 식히고 천천히 알아보자. 요즘은 이런 킹갓 레전드 모드를 설치하려면 필수 선행으로 설치해야 하는 모드가 있는데 그게 바로 Unreal4SS와 CNS 되시겠다. 넥서스 모드 페이지에 나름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다 보니 구체적으로 따로 설명할 생각은 없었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는 스린이들이 많은 것 같고 관련 질문이 지속적으로 올라와서 이참에 상세 설명을 해볼까 한다. 만약 이대로 지인자 그대로 따라했는데도 안 된다면 나도 모른다. 그러니 영상 정주행하고 그대로 따라하길 바란다. 모드 올려달란 귀여운 댓글도 있으니 적용해본 괜찮은 모드 몇 개도 함께 알아볼게.
자, 가자고.
Unreal Engine 4 Scripting System.
개발자 버전은 사용하지 말고 저기 표시한 걸 받아주자. 자, 압축 파일을 해제하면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나온다. 이걸 화면에 보이는 경로에 그대로 넣어준다. 이해했다 생각하고 다음. Unreal4SS 설치 또는 스블 업데이트 이후 스블 실행이 안 되거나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첫째, Unreal4SS 파일 두 개만 삭제 후 스블을 실행하고 저장한 다음 종료. 이때 무결성도 한번 돌려주면 좋음. 둘째, 다시 Unreal4SS 파일을 경로에 넣어주고 실행하기. 우선 스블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확인하고 Unreal4SS를 재설치하면 보통 문제는 해결된다. 영상 편집 전에 testing 해본 내용이고 업데이트 이후 이런 방식으로 먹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게 우스갯소리처럼 들릴지 몰라도 모드 오류의 99%는 첫째, 애초 설치 경로나 방식이 잘못된 경우, 둘째, 모드 자체가 처음부터 결함이 있는 경우, 셋째, 업데이트 등 파일 무결성 문제. 그러니 꼼꼼하게 살펴보고 오류가 난다면 재설치해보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니 꼭 명심하자.
Custom Nanosuit System.
CNS도 적용법을 잘 모르겠다는 질문이 많아서 상세 설명 간다. 자, CNS 모드 파일 압축을 풀어보면 이렇게 파일이 나오는데 친절하게도 모더분이 꼼꼼하게 설치 경로 그대로 폴더를 구성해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그대로 스블 폴더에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 여기 보이는 건 자바스크립트 파일인데 CNS의 mod list를 보이도록 해주는 기능이다. 자, 보통 CNS 지원 모드를 보면 저렇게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있는 걸 볼 수 있다. 그럼 해당 경로에 자바스크립트를 넣어줘야 CNS mod list에 설치한 의상 모드 이름이 보이게 되는 것. 이렇게 설명했으면 이제 다 알텐데.
형, 나 진짜 잘 모르겠어. 떠먹여줘.
응?
응, 영상을 두 번 세 번 정주행 정독하도록 하자. 여기서부터는 적용해본 괜찮았던 모드.
자, 가자고.
Better Jiggle Mod.
바빠서 스블 모드는 최근 못 보고 있었는데 지난 시간 소개한 이 킹갓 댕꿀쌉갓 마음물리 모드가 더더더 bust morphing이 자연스러워졌더라. 업데이트 됐고 타게임과 비교해도 진짜 역대급 자연스러움이니 꼭 사용해보도록.
CNS Lily Face.
CNS에서 지원하는 릴리 외형 모드? 이거 좀 귀한데? 나름 적용해보니 콩떡찰떡 같은 모드 되시겠다. 왜 말랑 콩떡찰떡이 아니고 콩떡찰떡이냐면 포토모드에서 얼굴 표정이 좀 미묘하니 어색했기 때문. 그래도 묘하게 또 기존 착장에 잘 어울려서 이브를 잠시 잊을 뻔했다고 크크. 예전 대본이 릴리 외형 찾는 분이 있기도 했고 평소 릴리가 마음에 들었다면 한번 설치해봐도 될 모드가 아닌가 싶다.
Black Leather Shorts, CNS.
취향 아니라 지나가다 어쩌다 보니 설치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소개. CNS가 요즘 필수 선행 모드이고 GOAT인 게 이걸 보면 알 수 있는데 모드의 옵션을 이렇게 간단한 조작으로 선택하고 맛볼 수 있다는 거. 이 의상도 바디의 노멀 버전과 curvy 버전을 함께 지원하고 있다. 응, 너가 좋아하는 시스루도 동봉.
캬, 이게 게임이지?
응, 이게 옳게 된 게임이다. 오늘따라 사격 연습도 더 집중되는 것 같고. 자, 배럴 jiggle 모드 업데이트 해야겠지?
Cyber Bunny No Stockings.
이것이 바로 리얼 바니 모드인 것이다. 스블의 기본 의상들은 모두 빼어나지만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있는 의상이 있기 마련인데 사이버 버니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댕꿀쌉간 모드 되시겠다. 힐도 기본적인 모습이라 예쁘고 CNS를 지원하는 편의 모드다 보니 맨다리, 망사, 밴드, 스타킹 등 옵션을 지원하고 토끼꼬리를 탈착하거나 등 표면을 깨끗하게 하거나 할 수 있다. 중대사항인 포즈 모드도 잘 작동하기 때문에 안심인 모드. CNS가 진짜 갓 모드인 건 보이는 것처럼 기존 사이버 버니 외형은 그대로 사용하면서 CNS 외형만 독립되게 선택형으로 함께 사용 가능하다는 점, 즉 바닐라 외형을 그대로 두면서 모드 외형을 함께 적용이 가능하다는 게 그저 GOAT인 부분이다.
그 바니걸은 사랑이지. 뭐 아니라고 어쩌.
바니걸은 못 참지.
이렇게 모드 설치하는 과정이 또 재밌는 스텔라 블레이드.
자, 설레잖아 한잔해.
토끼 귀때기가 모드에 미포함이기 때문에 아쉬울 수 있는데, 그래서 지난 영상에 소개했던 자매품 귀때기 모드를 적용하면 좀 더 귀여운 이브의 바니걸을 볼 수 있게 된다. 크크크, 이건 좀 호불호 없이 진짜 많이 귀여움. 아, 이것도 스불에 스며드는 중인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지.
자, 커여운 바니걸 설치해야겠지.
Oh, oh, oh. CNS Perfect Bride in Chains.
일단 후방인데 미식이라 직접 적용해보는 걸 추천해본다. 오늘의 맛돌이 댕꿀모드 되시겠다. 물리가 입이 떡 벌어지는 정말 갓 퀄리티의 의상. 와, 이 정도면 정말 지금까지 본 의상 모드 중에 1tier 물리다. 물리가 찬란한 만큼 아쉽게도 포즈모드에서 물리천이 찢기는데, 이걸 감안하더라도 의상 디자인이나 CNS 옵션 제공 등 많은 부분이 갓벽해서 추천해본다. 외에도 독립적인 예쁜 빨간 눈가리개가 있기 때문에 우린 설치의 명분은 충분하다. 크크. 이렇게 몇 가지 모드를 알아봤고 적용하면서 즐거웠는데 이쯤 되면 슬슬 도망을 가야겠지.
그럼 너도 나처럼 행복습을 되길 바라며.
오늘도 좋아요만 부탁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찡끝!